자, 예쁘게 자, 수첩 들고 오시면 선생님 지금부터 도장 찍어 드릴게요. 네.
그치?
우와.
우와, 맞아. 아무것도 없네. 시금치 이거 떠봐, 유준이. 아니, 손 말고.
빼삐, 삐삐,
빵빵빵.
삐삐,
맞아. 빵빵빵. 영어로?
삐삐,
맞아. 유준이 이거 뭐야?
그, 그, 그,
그거 뭐지? 귤. 그거 뭐예요? 유준아, 그거 뭐예요?
쿠쿠,
<laughs> 귤, 귤.
부가, 부가,
귤 맛있어? 귤 맛있으면 실루실루 춤춰줘. 엉덩이 실루실루 실루 춤춰줘. 춤춰줘, 유진 춤. 엉덩이 실루실루 실루. 귤 맛있으면 춤춰줘, 유진이. 엉덩이 실루실루. 어찌 어찌 어찌. 또 먹을래?
그,
귤. 유진 이건 뭐야?
구,
귤. 숟가락 어디 있어, 유준아? 응, 그거 숟가락이잖아. 숟가락으로 국물 먹어야지, 이거 국물. 이걸로 유준 숟가락으로 국물.
삐삐, 삐삐,
아, 삐삐삐 틀어줄까? 엄마 틀어줄게. 이거 영상 하나 찍고. 유준이 밥 다 먹은 거 찍고 있어. 유준아, 숟가락으로 먹어야지, 숟가락. 유준이 숟가락으로 먹어. 옳지, 옳지, 옳지. 포크 빼고. 저기 국물 먹으려면 포크 빼고 먹어야 돼. 응, 포크 빼.
삐.
그 숟가락으로 먹어. 저기 가서 앉아서 먹어, 유준이. 어, 사과 떨어뜨리지 말고. 저기 가서 앉아. 앉아서 먹어. 유준이 빵 맛있어? 응. <gasps> 유준이 얼굴만 한데, 빵이. 엄마 귀에 봐.
아이, 아야. 아야. <laughs> 그게 더 아파. 유준이 우유 먹어. 그렇게 하지 말고. 장난치지 말고 우유 먹으세요. 다 쏟는다. 미치겠다.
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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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.
낸내 하러 갈까? 그러면 뭐 할 건데?
음,
낸내 하러 갈까?
끼, 아까,
기저귀 가져와, 유준이 기저귀.
아,
서유준, 아빠한테도 어떻게 해야 돼? 유준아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끼,
<laughs> 잘했어, 유준이.
파이팅!
응? 인사해야지.
우,
다녀오세요 해야지.
아빠 출근한다.
인사.
엄마,
다녀오세요.
뭔가, 메까,
안녕. 갔다 올게, 아빠.
까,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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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, 끼, 아빠,
화이팅! 맞아. 잘했어. 아빠, 화이팅! 이렇게 했어?
까,
잘 먹겠습니다. 국물도 먹고. 밥도 먹어, 유준이 밥. 어, 밥도. 아.
삐,
삐삐 노래 틀어줘? 알았어. <laughs> 엄마 여기 있었네. 유준아, 멍멍이 예뻐?
엄마, 마마, 엄마,
뭐, 멍멍이. 유준이 이제 가자. 어, 짹짹.
마마.
마마.
엄마 여기 있잖아. <laughs> 잘 잤어? 일로 와. 에. 좋아, 유준아? 어디에 전화해, 유준아? 아, 밥 아빠가 준대, 밥. 아빠?
빵.
어, 배고파. 아빠 밥 준대.
아이고 맛있어.
맛있어? 응. 배고파서.
왜 있어요? 코끼리 그죠? 코로, 긴 코로 물을 먹어요. 쫙, 쫙. 엄마 코끼리가 코로 물을 뿜었어요.
잘한다, 잘한다. 엄마랑 김치. 아, 예쁘다. 김치. 아, 이뻐.
유주, 유준이도 같이 불어.
후 해야지.
유준이도 같이 불어.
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 후. 유준이 뭐 먹어요? 뭐 먹어요, 유준이?
빵. 빵.
맛있어요?
빵.
맛있어요?
음.
음, 많이 먹어. 아우, 잘 먹어.
천천히 먹어요.
아유, 포크질도 잘하고.
음.
불 켜줘? 불?
음.
불 켜줄까?
음.
응, 불 켜달래. 됐어? 주스도 한번 먹고, 주스. 포크로 딱 찍어. 오구, 잘해.
삐.
빼, 빼.
입에 먹고 보글보글보글 퇴. 아, 예, 그렇게 보글보글보글 퇴.
퇴해야지, 유준아.
퇴, 퇴, 퇴. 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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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퇴.
어이구, 유준이 왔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할아버지 던질까. 아이고, 착하네. 그.
할아버지 뭐? 잠바 입자, 잠바. 잠바 입고 가자. 안 갈 거야.